평범한 소시민들이 모여 노후를 함께 준비하고 함께 대책을 세우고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는 타운을 지어 외롭지 않게 오손도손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단체인 사랑의 이팝나무 주식회사가 오늘 여러분께 돈 한 푼 안 드리고도
친구들과 남은 노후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 3명 중 1명은 암에 걸린다 합니다.
또 우리나라 노인들 3명 중 1명은 비참한 빈곤 노인으로 살다가 돌아가시고,
3명 중 2명은 외롭게 쓸쓸한 노후 생활을 보낸다 합니다.
그러나 3명 중 1명은 100살까지 살게 된다는 정말 좋은 세상에 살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비참한 빈곤 노인이 되지 않고 병에 걸려도 잘 치료받을 수 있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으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세상이 좋아져 20년, 30년 생명이 늘어나 좋기는 한데
늘어난 20년, 30년 동안 들어가는 생활비, 의료비가 장난 아니잖아요?
한 달에 200만 원씩만 잡아도 1년이면 2,400만 원.
20년 더 살면 4억 8천만 원, 30년 더 살면 7억 2천만 원이 필요한데
가진 재산이라곤 겨우 집 한 칸 딸랑 있고
그것마저 대출이 상당한 우리들의 노후가 생각보다 더 어려울 거라는 건
누구보다 우리 스스로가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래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장수한다는 것,
분명 축복이지만 돈이 없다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무료급식 봉사단체로 어른들을 봉양해오던 사랑의 이팝나무 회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노후에 큰 돈 안 들이고도 잘 살 수 있을까 하고 준비에 준비를 더하여
드디어 9차 회원 모집부터는 돈 없이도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여 이렇게 영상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일명 10만 원의 기적이라는 건데요. 한마디로 단돈 10만 원으로 지긋지긋한 노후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일이요. 믿기지 않는 말이지만 진짜 딱 10만 원 외 더는 필요치 않습니다.
물론 돈만 그렇다는 것이지 최소한의 노력은 필요합니다.
10만 원과 최소한의 노력 그것만 있으면 여러분은 꿈만 같았던 천국 같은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사업가 일론 머스크가 엄청난 자신의 부동산들을 다 처분하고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컨트롤하는
37평방미터의 박스형 space module house를 내놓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여러분이 10만 원의 노후를 해결할 집이 스페이스 캡슐 모듈 하우스입니다.
타운 전체를 이런 space capsule house로 설치하고
황토둘레길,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휘트니스, 에어로빅,
파크골프, 스포츠 댄스, 사교댄스, 영화관, 독서실, 노래방 등
다양한 편의 시설까지 갖춘 최고급 타운이 사랑의 이팝나무가 만드는 타운입니다.
그런데 10만 원으로 다 해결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10만원으로 모두 해결됩니다. 역시 최소한의 노력은 필요합니다.
이 세상 공짜는 없습니다.
친구하고 밥 한 끼 먹으면 없어질 10만원으로 그림 같은 멋진 집에서
좋은 친구들과 외롭지 않게 살 수 있고 날마다 얼굴 보고 운동도 함께 하고
취미 생활도 같이 하면서 살 수 있다는데 최소한의 노력은 해야 합니다.
내가 10만 원으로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면 내 형제 자매도 내 친구들도 내 이웃들도 모두 10만 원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이 해야 할 최소한의 노력입니다.
나 혼자만 잘 산다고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가진 게 많아도 사람은 어울려 살아야 비로소 행복해집니다.
나와 내 형제 자매, 친구들, 그리고 좋은 이웃들 함께 부대끼고 살자는 게 사랑의 이팝나무가 만들어진 취지이며 목적입니다.
그래도 10만 원은 납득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딱 한 번 회사가 선투자를 할 겁니다. 선투자라는 것은 언젠가는 걷어들인다는 말이 됩니다.
여러분이 눈만 뜨면 보는 인터넷 매체인 카카오톡, 네이버, 쿠팡, 배달의 민족 등의 업체들도
처음엔 말도 안 되게 무료로 무모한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10년, 20년 사이 굴지의 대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들이 돈을 벌게 된 이유는 무료 서비스로 혜택을 받고자 했던 여러분의 데이터 때문입니다.
사람을 모으는 일은 데이터를 모으는 첫 시작이며
쌓여진 데이터는 이팝나무 자양분이 되어 훗날 여러분께 선투자했던 것들을 걷어들이게 됩니다.
단돈 10만 원이면 됩니다.
더 이상 요구하진 않습니다.
다만 최소한의 노력은 해주셔야 합니다.
그도 못하겠다면 이 영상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돈 10만 원으로 꿈 같은 노후를 살 수 있다면
그 정도 최소한의 노력은 해야 하며 내가 사랑하는 그들도 행복하게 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어쩌면 무조건 해야 하는 노력이기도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전화 주시던지
가산 디지털역 6번 출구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 60-19 SJ 테크노빌 1012호
혹은 서대전네거리역 5번 출구 대전시 중구 계룡로 873 옥산빌딩
혹은 전주시 완산구 효자로 161 웨스트빌 1층 매장으로.
사전통화 후 직접 방문하셔 알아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